안... 아, 오늘은 이거 해, 라이더를 해볼 거예요. 아, 장갑부리 어디 갔냐고요? 이번에는 저화를 받을 거예요. <laughs> 시작할게요. 저가 83을 깨줬어요. 게임하고 있어 게임도 놀기라야 이었지? 그 다음에 운은세지그 다음 나잖아. 아오이야. 여상준아 누나 중형이 안 한다마. 나참나 한다 그러면. 오오하 고오오 오, 오, 죽을 것 같아요. 죽을. 나 되게 많이 걸린다. 렉 많이 걸려요? 네. 아, 아, 죽었다! 망할 끼고요? 왜? 응, 어, 이건 아니에요? 래요 이걸로 할래 이게 제일 좋은 아, 배트 어, 이거요? 어둡어요? 아, 배트가 핑크야. 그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 다르잖아. 음.

로로로로로로 아이야야야 저 그럼 목소리만 빼고 이제 넣어야겠다. 어로 <laughs> 영상에서 목, 목소리만 <laughs> 빼고 넣을 수 있음. <laughs> 안녕. 어, 장가부리 잘하고 있어요. <laughs> 장가부리에 잘하고 있어야 요 우리가 내비게이션 이제 저차례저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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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비게이션 해 드릴게요. 아니 벌서... 비행기 <laughs> <안이야? 웃음> <laughs> 출발. 벌써 2분이... 2강... 2이 나이스로... 50%... 50%... 50%... 50%... 50%... 이오신0다0 50%... 50%... 50%... 50%... 5이 50%... 50%... 50%... 5어 50%... 50%... 나0 50%... 50%... 50%... 50%... 50%... 나0 50%... 50%... 50%... 어! 오케이 됐다. 오케이 됐다. 음, 어 지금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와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. 그래도 여기서 한 바퀴 돌아주는 게 좋죠. 진짜 너무 보기 좋데 죽었다죽었다2 5에서 죽었지. 나 좋아할 거야. 야, <laughs> 야, 야 우리 오 분만 하고 끝낸다. 아 이거, 칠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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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

이제 이 판만 하고 끝낼 거예요. <웃음> <웃음> 진짜 여기 다리. 너무 어려워. 너무 어려워. 일단 다리 쭉 가. 이제 끝내자. 나. 끝내자. <laughs> 아, 이제 유튜브 <laughs> 찍는 거지? 어. 유튜브 찍는 거지? <laughs>